안녕하십니까. 고리학교의 고영성 목사입니다. 2019년 말 중국에서 발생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세계 문명사적인 전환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 가운데서 제2종교개혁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가 39년 전에 성령 세례 받을 때 주님으로부터 받았던 말씀과 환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제2종교개혁에 대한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제가 대학에 들어갔을 때 상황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원래 저는 광주 일고를 나왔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학교에서 데모를 했댔죠. 그때가 유신독재 말기였습니다. 그러다 이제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학생운동을 하게 됐죠. 근데 학생운동을 하면서 제가 한계를 느끼게 됐습니다. 특별히 인테리와 민중 간의 관계. 그 당시에는 항상 역사의 주체는 민중이라 했댔는데, 제가 보니까 민중운동을 누가 지도하냐, 인테리들이 지도를 하자. 그래서 제가 선배한테 인테리는 민중이냐 민중이 아니냐, 어떻게 보면 참 유치한 질문 같지만 그 당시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습니다. 그런데 선배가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테리가 민중운동을 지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답을 듣지 못하고 선배들이 하는 거나 동료나 후배들이 하는 걸 봤을 때 회의를 느껴서 제가 기독학생 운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기독학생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5.18이 이제 터져서 거기에 5.18 민주화 운동에 열심히 하다가 제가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도 기독학생 운동을 했던 탓에 제가 군종을 하게 되고, 군종을 하면서 굉장히 고민하게 됐죠. 원래 저는 수학을 전공한 연후에 대학은 물리학을 해서 아인슈타인 같은 물리학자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학생운동하면서 사회과학을 하게 되고 나중에 기독학생 운동하면서 인문과학을 알게 되면서 제 안에서 세계 세계관이 충돌하는 걸 경험했죠. 하나는 뭐냐? 자연과학적 세계관, 하나는 사회과학적 세계관, 또 하나는 기독교 세계관. 이 세계가 도저히 제 안에서 통일이 안 되니까 이 사상적 고민을 하다가 한동안은 제가 실어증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정신 질환 일보 직전까지 갔댔죠. 그런데 다행히 군대 입대하게 되면서 고된 육체적인 훈련 속에서 그게 악화되지 않아서 다행이었는데, 이제 군대에 가서 열심히 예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군종이 되게 됐습니다. 근데 마침 민간 전도사님을 만나서 상담을 했더니 저한테 그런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인테리가 걸리는 고급병인데 나올 수 있는 약이 딱 하나 있답니다. 그건 다름 아니라 무식하게 기도하면 낫는데요. 제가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정말 말년에 무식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1982년 10월 17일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그로부터 한 10일, 10월 26일 10일 동안 흔히들 말하는 성령 세례를 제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제가 성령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는데 같이 대대군종을 했던 동료 병장을 통해서 성령의 세례를 알게 되었고, 성령 세례 받는 가운데 주님이 네 가지 저에게 환상과 말씀을 주셨어요. 첫 번째 제가 봤던 게 사계절의 복음통일의 환상이었습니다. 주일날 이제 예배를 마치고 군종실에 있는데 갑자기 민족을 놓고 기도하는데 눈물이 터지면서 갑자기 환상에 대한민국 지도가 보이는 겁니다. 이제 봄이 됐는데 농부가 저 남해안 지역에서, 아마 이게 경상도 전라도 경계 지역인데 농부가 이제 씨를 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지랭이가 피고 거기에 종달새가 나오고 이제 그런 화면이 이제 잠깐 바뀌더니 이제 여름이 됐는데 기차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 옛날 기차 있지 않습니까? 칙칙폭폭 칙칙 하는. 그러면서 회개하라, 사랑하라. 회개합시다, 사랑합시다. 그런데 철책이 녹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우리들 흔히들 휴전선에 있는 녹슨 기차, 철모, 그 다음 탱크, 이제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 거기에 기차가 이제 계속 그를 지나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더니 가을이 되었는데 평양도 지방 그 지역에 오곡백과 무르익어 가지고 이 벼들이라든지 수수라든지 이게 쓰러질 정도로 엄청나게 알이 굵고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러니 환상이 바뀌어서 한반도 전지에 눈이 내렸어요. 근데 휴전선에 그 크리스마스 카드에서 우리가 늘 보는 예배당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둘러앉아서 기도하는 장면을 보여주시면서 복음으로 통일되리라, 그런 이게 환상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부터 제가 민족의 복음 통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오게 됐습니다. 제가 10일 동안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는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이 열리는데 그 환상이 뭐냐? 이 한국의 기둥이 하나 있고 또 일본의 기둥, 그 다음에 중국의 기둥이 하나, 타이완 쪽에, 그리고 인도 차이나의 기둥, 그 다음에 이제 저 인도네시아, 필리핀 그 무렵에 기둥이 하나 있는데 6개 기둥이 이제 거기에 박혀져 있고 그 위에 기와집이 있으면서 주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시아의 복음 벨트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복음이 이제 이 북아메리카, 아메리카, 그러니까 그것에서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이 아시아 대륙으로 오는데 바로 이 동아시아가 복음의 벨트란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기간 동안에 또 이제 제가 희한한 경험을 하게 됐는데 동료 군종하고 이제 말년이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산 정상에 있는 그 대공포 거기에서 보초를 서는데 갑자기 성령이 임해가지고 제가 밑에 있는 포병부대 빵카에서 성령이 강권을 해서 그 산길을 올라가서 친구를 만나러 올라가는데 제 인생에 그런 희한한 경험을 처음 했습니다. 제가 100만 불의 산알이 되는 것처럼 그 비탈길을 올라가는데 전혀 숨이 차지 않는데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깜짝 놀랐어요. 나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올라가니까 보초를 섰던 동료 이게 군정이 갑자기 성령 임하면서 이제 두 사람이 거기서 여러 가지 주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근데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라 그래서 두 사람이 쳐다봤죠. 쳐다봤더니 놀랍게 구름으로 아시아 지도가 그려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복음이 전파되리라. 내가 너희 두 사람을 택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믿지 않으실지 모르지만 제 그때 세례명이, 영적 세례명이 요셉이에요. 그렇게 받았댔죠. 참 신비한 체험들을 하게 됐는데 나중에는 이제 그 군종실에 있는데 성령 임하면서 주님께서 성경을 피라 그래서 지금도 기억이 나네요. 그 우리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 그거를 해석을 해 주시더라고. 나중에는 저기 요한복음 14장 보혜사 성령, 고린도전서 12장 은사장, 그리고 요한계시록 2장부터 3장 7교회를 주님 펴주시면서 대략적으로 그때 이 7교회에 대해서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사도시대를 말하고 대략 100년까지, 그 뒤에 이제 서머나 교회는 그 이후부터 핍박을 받아서 313년 그 기독교가 공인된 그 무렵, 버가모는 이제 314년 공인된 이후로 한 600년 정도 기독교가 국교화되는 초기 단계, 거기서 이제 그 수많은 교회 회의가 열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600년부터 1500년, 1517년 종교개혁 당시까지는 두아디라 교회, 그리고 1517년부터 이제 사데교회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언젠가 이제 빌라델피아 교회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를 거쳐서 종말 시대를 갈 것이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제 제2종교 개혁을 말씀하시는데 그 제2종교 개혁을 일곱 교회 가운데 단계로 말하자면 빌라델피아 교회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7절에 빌라델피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이르시되, 이제 그런 말씀을 이제 주시면서 쭉 그때 말씀을 이제 해석해 주셨는데 마지막에 이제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다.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나와서 성경을 연구하는데 그때 이제 주셨던 것이 나의 새 이름 임마누엘, 그리고 이제 나의 새로운 이름 여호와 삼마, 이제 그리고 이제 그런 말씀들을 이제 주시면서 제2종교개혁 사명을 주셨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제대를 하게 되고 그때 받은 성령의 역사가 너무 강해가지고 복학을 했는데 2년 동안 제가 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외에도 제가 친구를 통해서 받은 환상이 뭐냐, 이 50 신부 정권이 망한다는 그런 환상을 받았댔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그 당시 김대중이나 김영삼이나 김종필이나 삼김씨가 전혀 신군부 시대가 이제 끝나고 새로운 민간 시대가 된 걸 준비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뒤로 1986년 2월에 이제 그 대학에 졸업할 때까지 제가 그때 거의 울다시피 했어요.
이제 새로운 민주화 시대가 오는데 정치권이 어느 누구도 준비를 하지 않는, 그러면서 대학가는 반미운동이 이제 심해져 가고 나중에 이제 주사파 세력들이 발호하기 시작하죠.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종교개혁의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성령운동이 제2종교개혁인 줄 알았어요. 나중에는 교회 성장운동, 나중에는 예배갱신운동, 그리고 나중에는 전도운동, 세계 선교운동. 그러다가 제가 4년 교사를 마치고 한계를 느껴서 이제 장로회 신학대학원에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 들어가서 처음 배운 과목이 종교개혁사입니다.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담당 교수님이 이영기 교수님이셨어요. 그분이 루터하고 칼빈 전공하신 분인데 그분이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윤리개혁이나 예배개혁이나 무슨 선교개혁이 아니라 신학개혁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강력한 레마가 왔어요. 왜냐하면 그때가 이제 한 8년 지났었죠. 저 개인적으로 성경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이게 지금 보니까 신학적인 연구를 했는데 아마추어였죠. 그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저에게 주님이 주신 레마가 뭐냐? 제2종교개혁 신학을 이제 정립해라. 그러니까 그 뒤로 제가 말하자면 30년을 제2종교개혁을 위한 신학을 정립하는데 온통 저의 모든 것을 쏟게 되었죠. 그래서 주님이 이제 거기에 대한 제2종교개혁에 대한 신학도 주시고 또 거기에 대한 새로운 어떤 교회론, 또 리더십, 은사, 그리고 어떤 거기에 대한 전략들을 준비해 오는데 주님이 이것을 책이나 논문이나 어떤 강의나 발표하지 못하게 했죠. 그래서 결국은 신대원 졸업하고 그리고 전도사를 거치고 부목사를 거치고 개척하면서 코리아 교회에서 이제 새로운 모델이 되는 그런 지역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을 훈련하면서 제2종교개혁의 모델을 되는 그런 어떤 교회를 세워왔댔죠. 그때 주님이 주신 말씀이 신학을 정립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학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 그럼 늘 하시는 이야기가 너는 사냐? 그래서 제가 이날까지 제가 이제 주님으로부터 받은 신학을 정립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리더십을 세우고 은사를 개발하고 전략을 세우는데 마지막 핵심이 뭐냐? 영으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2017년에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동성애 전체주의와 싸움이 이제 제2종교개혁의 시작이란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국민일보에 동성애 독재와의 싸움이 제2종교개혁의 시작이라고 하는 전면 광고를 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요즘 사람들이 코로나19로 인한 이 팬데믹 상황이 제2종교개혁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비대면 예배가 제2종교개혁이라고 하는 허튼 소리를 하는 목사들이 있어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제2종교개혁의 출발은 동성애 전체주의와의 싸움에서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것도 한반도에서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한반도에서 이 동성애 전체주의의 싸움을 통해서 지금 한국 기독교 전체를 지금 주님께서 새롭게 개혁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2017년에 9월 총회에서 이 동성애에 대한 그런 헌의안들이 통과되면서 이미 한국에서는 제2종교개혁이 시작이 되었고, 이번 팬데믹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2종교개혁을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2017년 9월에 있었던 동성애 전체주의를 막기 위한 교단적인 그런 총회 헌의안에 대해서는 다음 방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